익스플로러 ST 라인이고요. 외장 컬러가 이게 vapor blue입니다. 머스탱에 들어가는 vapor blue랑 동일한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머스탱보다도, 그러니까 머스탱은 처음 보면 예쁜데 이제 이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질리지도 않고 더 이쁜 것 같습니다. 익스플로러에 들어가는 vapor blue가 머스탱은 처음에 볼 땐 이쁜데, 네, 머스탱은 좀 많이 질리고 익스플로러는 굉장히 또 잘 어울리고 이쁜 것 같아요. 스포티함도 돋보이는 것 같고, ST라인은 보시면 이렇게 휠이 무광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돋보이고요. 캘리퍼도 이제 red로 들어가 있고 레터링도 블랙이고요. 그래서 뭐 굳이 레터링을 바꿀 필요도 없죠. 그릴도 블랙이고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ST라인은 알칸타라랑 이렇게 뭐 가죽이 조합된 그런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red stitching도 적용이 있어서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, 헤드업 디스플레이 원래 안 들어가 있고, 네, 졸음운전 방지 시스템 들어갔고, 이제 인터페이스 UI 디자인도 변경이 됐기 때문에 full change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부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부분 변경 모델이지만은 센터 콘솔 이런 마감도 굉장히 좀 심플하고 인터페이스 화면도 넓기 때문에 시인성도 많이 좋아졌고요. Adaptive cruise라든가 차선 이탈 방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, idle stop and go, 자동 주차 버튼, around view, traction control, 그리고 armrest 한쪽에도 뭐 수납 공간이랑 USB 포트, C타입 충전, 12V 충전 소켓 적용이 되어 있고, 주행 모드 변경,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 2개 들어가 있고요. 모델명이 이렇게 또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. 예전에는 플래티넘이 6인승이었는데 지금은 플래티넘이 7인승이고요. 이 ST라인 이 모델은 이제 6인승으로 나옵니다. 2열 시트 같은 경우에 좀 슬라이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. 2열에도 온도 조절이랑 열선 시트, C타입 충전구 2개 230V 적용이 되고, 송풍구는 위에 들어가 있고요. 연비는 8.7km 나오고 tail lamp 디자인도 싹 변경이 됐고, 예전에는 이 링크가 없었는데, 견인고리가 없었는데 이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뭐 굳이 구별할 필요가 없죠. 이런 것도 좀 좋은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, 평상시엔 이렇게 3열을 제껴서 좀 트렁크 좀 여유롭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3열에도 이렇게 C타입 충전구랑 컵홀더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커버를 제끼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추가로 들어가 있고 소화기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이 익스플로러 ST라인 이 vapor blue 굉장히 또 예쁜 색깔이고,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좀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Vapor blue 굉장히 이쁘죠?
검정색도 좋지만은 이 vapor blue도 굉장히 너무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. 특히 이 익스플로러 ST 라인이.